매일 새벽 어둠이 채 걷히지 않은 고속도로 위를 달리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왕복 백오십 킬로미터. 교통비를 아끼려고 작은 차로 바꾸고 회사가 있는 도시에 숙소를 얻을까도 생각했지만 그는 끝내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문을 열면 아빠 하며 달려와 품에 안기는 어린 딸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하루는 고단했지만 딸의 웃음과 아내의 따뜻한 식탁 위에서 그 피로는 언제나 눈처럼 녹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아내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병원입니다. 남편분이 교통사고로. 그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 병원으로 달려간 아내와 딸. 그러나 그곳에는 이미 싸늘하게 식은 남편이 누워 있었습니다. 아내는 눈을 감은 남편 앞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의 손은 차가웠고 손끝엔 여전히 퇴근길의 먼지가 묻어 있었습니다. 이럴 리가 없잖아요. 오늘 아침에 괜히 짜증냈는데 미안하다고 말도 못했어요. 그녀는 수없이 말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모든 게 너무 갑작스러워 아직 현실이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밤이 깊어가도 남편의 자리는 고요했습니다. 밥상에 두 개의 숟가락만 놓인 식탁, 딸의 방에서 들려오는 흐느낌, 텅 빈 거실의 시계초침 소리만이 집안을 메웠습니다. 아내는 무릎을 꿇고 속삭였습니다. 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렇게 급하게 떠날 거면 인사라도 하고 가지. 그녀의 가슴 속엔 끝내 하지 못한 말들이 수천 개의 조각이 되어 쏟아졌습니다. 며칠 뒤 그렇게 슬픔과 그리움에 쌓여 보내던 어느 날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사고 담당 형사가 전할 게 있다며 아내를 불렀습니다. 형사는 작은 메모리 카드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사고 직전까지 블랙박스가 녹화되고 있었습니다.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내는 메모리 카드를 손에 꼭 쥔 채 집으로 향했고 떨리는 손으로 카드를 컴퓨터에 꽂았습니다. 화면 속엔 뒤집힌 차 안, 깜빡이는 경고등 아래에서 들려오는 익숙한 목소리. 여보, 그리고 지영아. 많이 놀랐지? 아빠 지금 좀 힘들어. 여보, 미안해. 매일 피곤하다고 툴툴대서. 그래도 당신이 끓여준 된장찌개 늘 그 맛 생각하면서 퇴근했어. 지영아, 아빠 딸. 아빠가 약속했잖아. 자전거 배우면 공원 가자고. 그날을 너무 기다렸는데 미안하다. 여보, 혹시 내가 못 돌아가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 당신 웃는 얼굴이 지영이의 세상을 밝히니까. 사랑해, 그리고 정말 고마워. 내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계절은 당신과 지영이와 함께한 그 시간들이었어. 아내는 모니터를 붙잡은 채 울었습니다. 그토록 듣고 싶었던 마지막 인사, 그 말이 이제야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화면 속 남편의 얼굴을 손끝으로 따라 그리며 속삭였습니다. 여보, 이제야, 이제야 들려요. 그날 밤 아내는 딸을 끌어안고 말했습니다. 지영아, 아빠가 우리한테 편지 남겼어. 아빠는 지금도 우리 곁에 있대. 두 사람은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멀리 반짝이는 별 하나가 유난히 밝게 빛났습니다. 그 빛은 분명 하늘에서 전해진 마지막 사랑의 불빛이었습니다. 이별은 너무 갑작스러웠지만 사랑은 아직 이 집 안에서 숨쉬고 있었다.